그러면서 그가 하나님이 하셨던 아주 중요한 일을 소개합니다. 18절입니다. 그가 그 피조물 중에 우리로 한 첫 열매가 되게 하시려고 자기의 뜻을 따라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를 낳으셨으니, 이렇게 나옵니다. 자, 하반절부터 보시면요, 자기의 뜻을 따라, 이런 얘기예요. 자기의 뜻을 따라. 이 말은요, 원래의 의미는 그분이 뜻을 품으시어, 그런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뜻을 품으셨어요. 죄악 속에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들을 구원해야 되겠다. 하나님께서 거룩한 뜻을 품으신 겁니다. 그리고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를 낳으셨어요. 자, 여기에서 품었다라는 말이요, 15절에 나오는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여기서 잉태했다는 것과 같은 단어입니다. 그래서 야고보가 지금 이것을 대조하고 있는 거예요. 사람이 욕심을 품어서 시험에 들었고 죄를 짓고 결국은 사망에 이르렀다. 그런데 또 다른 거룩한 흐름이 있어요. 그것은 하나님께서 그 뜻을 품으시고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를 낳으셨다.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모든 피조물들의 첫 열매가 되게 하셨다라고 이렇게 설명합니다. 자, 여러분 보세요. 지금 야고보는요, 이 둘을 비교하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자, 사람이 자기의 욕심을 따라 죄를 품었고요. 그리고 그 욕심으로 말미암아 죄를 짓게 되고 죄가 쌓여져서 사망에 이르게 된 겁니다. 근데 하나님은 어떻게 하셨나요? 하나님은 그 뜻을 따라서 우리를 품으셨어요. 그리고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를 낳으셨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러분, 욕심의 결과와 하나님의 뜻을 품으신 결과는 전혀 다르죠. 그런데 이 대조 가운데 좀 이상한 부분이 있어요. 논리적으로 보면요, 욕심을 따라 살다가 사망을 낳았다 그러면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는 그 뜻을 따라서 말씀으로 낳아야 되는 것은 뭘까요? 생명이어야 되죠. 의여야 맞잖아요. 의와 생명이어야 맞는데, 사망의 반대말이어야 맞는데, 그런데 사망이나 의가 아니라 누구를 낳으셨다고요? 우리를 낳으셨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우리를 낳으셨다. 여러분 잘 보세요. 욕심을 따라 살다가 시험에 들어서 죄를 짓고 사망에 이르지 말고 욕심을 잘 다스려서 좋은 방향으로 나가서 생명을 거두어라, 이렇게 성경은 얘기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낳으셨다는 거예요. 생명을 낳으신 것이 아니라 우리를 낳으셨다. 우리를 낳으셨다. 여러분, 첫 번째 창조에서 하나님은 사람을 창조하셨는데 말씀으로 창조하지 않으시고 흙으로 지으시고 그 안에 생기를 불어넣으셔서 생명이 되게 하셨어요.
그것이 인간의 창조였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지금 재창조하시는 거예요. 이제 그 인간을, 그 인간의 마음 속에, 인간의 영혼 속에 무엇을 불어넣으세요? 무엇을 심으시는가 하면 하나님 말씀을 심으시는 겁니다. 이것이 21절에 나오는 심어진 말씀이에요. 하나님이 그 마음 속에, 인간의 영혼 속에, 인간의 심령 속에 하나님의 말씀을 심어 놓으셨어요. 그래서 그때부터 어떤 일이 일어나나요? 그 안에 생명이 있는 거예요. 전에는 황무지 같은 마음이었는데 이제는 하나님의 말씀이 심어져 있는 생명을 잉태한 것과 같은 마음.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 안에는요, 거룩하신 하나님의 뜻이 심겨져 있습니다. 이것을 21절에서 좀 더 심도 있게 설명합니다. 그러므로 모든 더러운 것과 넘치는 악을 내버리고 너희 영혼을 능히 구원할 바 마음에 심어진 말씀을 온유함으로 받으라. 이렇게 나와요. 마음에 심어진 말씀을 온유함으로 받으라. 심어진 말씀이에요. 그런데 심어진 말씀 앞에 나오는 그 수식어가 심상치 않아요. 너희 영혼을 능히 구원할 바, 이렇게 나와요. 다시 해석하면 너희 영혼을 구원할 능력이 있는 말씀이에요. 말씀 속에는 에너지가 있죠. 에너지가 있습니다. 능력 있는 말씀이죠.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이 말씀을 통해서 온 우주를 창조하셨죠. 그 온 우주를 창조하신 말씀의 에너지를 우리 가운데 심어 놓으신 거예요. 말씀의 힘이, 말씀의 생명이 우리 가운데 있는 거예요. 우리 안에 역사에서 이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닮은 하나님의 자녀로 성숙하고 자라게 하시려고 우리 가운데 심어 놓으신 것이 바로 말씀입니다. 여러분, 모든 생명체는요, 어떤 유전자를 가지고 태어나냐에 따라, 유전자에 따라서 그 존재로 변화되게 되어 있죠. 생명체는 배아의 상태로 있을 때는 거의 비슷해요. 그런데 유전자 때문에, 그들이 가지고 있는 다른 유전자 때문에 성장하면서 다른 개체가 되는 겁니다. 꽃의 유전자를 가지고 있으면 꽃이 되는 거고요. 인간의 유전자를 갖고 있기 때문에 인간이 되는 겁니다. 자, 여러분 좀 정리해 볼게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구원받는 그 순간, 거듭 태어날 때부터 우리 가운데 어떤 일이 일어나는가 하면 하나님 말씀이 우리 가운데 심기워져 있다는 거예요. 이것은 마치 우리의 영적인 DNA와 같습니다. 이미 하나님 그 말씀을 심어 놓으시면서 우리로 하여금 어떻게 변하고 성장해야 되어 가는지를 그 안에 심어 놓으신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를 말씀으로 낳으셨습니다. 그리고 중생한 우리들로 하여금, 거듭난 우리들로 하여금 세상 속에 나가 살려고 하는 거예요.
야고보의 표현대로 하면요, 흩어져 있는 겁니다. 그런데 흩어져 있지만 그들 속에는 풀의 꽃과 같이 시들어버릴 세상의 부귀 영화가 아니라 모든 것이 없어져도 영원히 있는 하나님의 말씀이 그 가운데 심기워져 있어요. 그래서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세상 사람들과는 다른 존재입니다. 지금은 심겨져 있어서 마음속에 감추어져 있어서 우리가 잘 보지 못하지만, 그런데 곧 시간이 가면 그것이 성장해서 거기에서 싹이 나고, 그리고 거기에 줄기가 뻗어나올 것이고 꽃이 피고 열매가 맺어질 것이기에, 여러분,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기대입니다. 이것이 오늘 우리의 모습입니다. 우리는 이 땅에 살면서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무엇을 마실까, 여기에 우리의 모든 생각을 집중하며 살 만큼 하찮은 존재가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에게는 거룩한 하나님의 DNA가 들어와 있는 거룩한 존재. 그런데 오늘 우리의 모습은 어떤가요? 심겨진 말씀이 우리 삶에 어떤 영향을 끼치고 있나요? 이 말씀이 우리 안에 역사하고 있나요? 아니, 여러분 마음속에 이 하나님이 심어놓으신 이 말씀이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 알고 계신가요? 대부분의 경우 우리는 이걸 잘 느끼지 못하고 살아요. 왜 그럴까요? 이에 대한 대답이 바로 말씀을 온유함으로 받지 못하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말씀을 온유함으로 받아라. 이 구절에 쓰인 받는다라는 말은요, 그 헬라어로 보면 베풀어진 것을 신중하고 신속하게 받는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온유함이라는 것은 내 생각을 내세우는 것 아니에요. 내가 판단하는 거 아니에요. 내 생각대로 그것을 결정 짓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주신 것은 선하다고 하는 순수한 믿음을 가지고 그것을 믿음으로 받는 자세, 이것이 바로 온유함입니다. 그러면서 온유함을 받는 것이 무엇인지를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합니다. 22절 보세요. 너희는 말씀을 행하는 자가 되고 듣기만 하여 자신을 속이는 자가 되지 말라. 먼저 말씀을 듣고 행하지 않는 것은 자신을 속이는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결국 온전함이라는 것은요, 무엇과 연관되는가 하면 행함과 연관되는 거예요. 행함과 연관이 돼요. 여러분, 우리가 사실은 듣기는 잘 들어요. 듣기는 잘 듣는데 우리의 삶 속에 그것을 얼마나 실천하고 있느냐라고 하는 것은 별개의 문제입니다. 자, 문제는 어디에 있을까요? 많은 사람들이 내가 잘 듣고 깨닫고 좋은 생각을 한다, 그러니까 나는 믿음이 좋다라고 생각한다는 데 문제가 있는 겁니다. 이것은 자기를 속이는 일입니다. 진정한 믿음은 어디에 있나요? 실천하는 일입니다. 행해야 그것이 자기의 믿음의 현주소입니다. 그러니까 실천은 안 하면서 내가 믿음이 있는 줄로 생각하는, 스스로를 속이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좋은 생각, 좋은 이야기 듣고 좋은 생각한다고 해서 내 믿음이 좋아졌다고 절대로 착각하지 마십시오.
내가 정말 하나님의 사람이 된다고 하는 것은 그 말씀을 나의 삶 속에 실천하는 겁니다. 내 삶 속에 옮겨야 됩니다. 여기에 속지 마십시오. 성경이 속지 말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변화가 없어요. 그러면서 23절 보면 재미있는 비유가 나오죠. 누구든지 말씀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면 그는 거울로 자기의 생긴 얼굴을 보는 사람과 같아서 제 자신을 보고 가서 그 모습이 어떠했는지를 곧 잊어버리거니와. 그러니까 여러분, 이 말씀을 행하지 않는 사람을 거울에 자기 모습을 비춰보는 사람에 비유하고 있어요. 이 말씀이 약간 어려운데요. 이런 거예요. 이 거울이라고 하는 것은 그 당시로 보면 청동 거울이에요. 여러분, 청동 거울은요, 구리를 갈아서 만든 거예요. 그래서 거기에 비춰지는 모습이 어떨까요? 희미해요. 그런데 우리가 거울을 보는 이유는 뭔가 우리 가운데 잘못된 부분을 고치기 위함인데, 그 당시에 청동 거울은 희미했기 때문에 그냥 거울을 보는 것만으로 만족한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 무슨 얘기냐면요, 사람들이 그렇다는 거예요. 자, 나는 깨끗하다, 나는 완전하다. 왜냐하면 나는 거울을 보았기 때문에. 사실은 거울을 보는 이유는 거울을 보고 자기의 잘못된 점을 고쳐야 되는데 그냥 거울을 보았기 때문에 나는 깨끗하다고 스스로를 속이고 있다는 거예요. 이 얼마나 어리석은 일이냐, 이렇게 반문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25절 보세요. 자유롭게 하는 온전한 율법을 들여다보고 있는 자는 듣고 잊어버리는 자가 아니요 실천하는 자니 이 사람은 그 행하는 일에 복을 받으리라. 여기에요, 온전한 율법이 나옵니다. 이 율법을 보는 자는 다르다는 거예요. 온전한 율법을 보는 사람은 다르다. 그러니까 잊어버리지 않고 행하는 자는 복이 있다. 여기서 행한다, 실천한다 라고 하는 말은요, 그 말의 어원을 보면 열매를 맺는다 하는 거, 포이오라고 하는 단어가 쓰여지고 있어요. 열매를 맺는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열매를 맺는다라고 하는 것은 무언가 심어져 있는 것을 전제로 하죠. 그러니까 이 전제는 뭐예요? 우리 안에 심겨져 있는 하나님의 말씀, 우리 안에 심어놓으신 하나님 말씀, 결국 이것을 온유함으로 우리들이 받을 때 거기에서 싹이 나고 열매를 맺게 되는데, 온유함으로 받는다라고 하는 것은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 말씀을 실천하며 구체적으로 우리 삶의 현장에 옮기며 살아가라는 거죠. 그러면서 26절, 27절 보세요. 실천의 구체적인 내용을 소개합니다. 누구든지 스스로 경건하다 생각하며 자기 혀를 재갈 물리지 아니하고 자기 마음을 속이면 이 사람의 경건은 헛것이라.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정결하고 더러움이 없는 경건은 곧 고아와 과부를 그 환난 중에 돌보고 또 자기를 지켜 세속에 물들지 아니하는 그것이니라. 자, 스스로 경건하다고 합니다. 여러분, 여기 경건하다고 하는 것은요, 예배 형식이나 종교적인 의식 뭐 이런 것들을 말합니다.
예배 드릴 때 여러분 우리 모습 보면 얼마나 경건해요? 경건하죠. 기도할 때 사용하는 말씨를 보면 우리는 정말 하나님의 사람답습니다. 그런데 야고보는 교회 안에서 드려지는 예배나 기도나 우리의 모습이 아니라 우리의 삶의 진짜 모습을 우리에게 이야기합니다. 진짜 삶의 모습. 우리가 우리 가정에서 직장에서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느냐, 이것이 진짜 우리 믿음의 현 주소라는 겁니다. 교회 안에서의 우리의 모습이 아닌 일상적인 삶의 모습이 어떠한가, 이것이 정말 그가 온유함으로 말씀을 받고 있느냐 아니냐를 결정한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참된 경건을 얘기하잖아요. 자기 혀에 재갈을 물리고 언어의 문제를 얘기합니다. 고아와 과부를 환난 중에 돌아보는 것, 세속에 그리고 세속에 물들지 아니한 것. 그러니까 여러분 다시 말씀드려요. 신앙은 관념이 아니라 구체적인 삶입니다. 실천해야 실력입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심어놓으신 말씀을 온유함으로 받는 겁니다. 이것이 온전한 열매를 맺는 길입니다. 이 열매는 오늘 우리 자신의 변화를 만들어냅니다. 그리고 날마다 예수님을 따라가는 거룩한 인격으로 변화되는 이 구원의 풍성함이 있는 은혜의 자리로 여러분들을 초대합니다. 함께 한번 이 길을 걸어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는요, 이 온전함에 이르는 열쇠들을 구체적으로 하나하나 살펴보면서 여러분과 말씀을 좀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